저 요즘 위가 안 좋아서 술을 못 마셔요. 그래서 제로 맥주로.
그런 얘기는 할 것도 없었고 구도도 안 예쁘고 위도 안 좋아서 그런.
요번에.
응. 그냥 골뱅이가 막 널려 있어.
근데?
찾고 있어.
이쯤일 거야 아마.
여기 있다. 세 개. 그리고
섰어, 섰어.
그래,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개 같은 새끼.
그러게.
여기 있다.
거기다, 거기. 맨 끝에?
맨 끝에 아래. 됐다.
됐다.
섰다. 돌아가.
네가 올라갈 거야?
아니, 나 그냥 걸고 있을 것 같아. 걸려.
아, 진짜? 의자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아, 진짜?
그냥 걸려, 땡기면.
그러네. 걸린다. 괜히 그거 유튜브에서 뭐 잘못 봐갖고.
내 말이. 아, 유튜브 믿지 마.
이렇게 쉬운 텐트를 세상에.
진짜
세상에 이렇게 쉬운 거를 그때 너무 어이없게.
유튜브를 믿지 마세요. 유튜브 절대 믿지면 안 돼. 다 자기 스타일대로 하는 거야. 내가 갈게. 그리고 제일 좋은 건 텐트 회사에서 가르쳐준 대로 해야 돼.
맞아. 텐트 회사에서 가르쳐준 대로 하세요.
맞아. 잠깐만. 꼈어. 나이스. 쭉쭉 넣어.
내가 거기서 집어넣을게. 나랑 자리 바꾸자.
아니야, 그냥 거기서 넣어. 올릴게. 뭘 바꿔.
그래?
먼저 넣어.
잠깐만, 잠깐만. 어딨지?
요 밑에 따라 보면 있어.
아, 했어. 나이스.
그 다음에 다시 클릭. 체결.
따뜻할 거란 말이지.
그치. 난 꼈어.
이렇게 쉬운 텐트를 웬일이야.
<laughs> 봐봐, 내가 이렇게 하면 쉬울 거라 했잖아.
아, 뭐 유튜브님, 제인아츠 투 쿠쿠, 쿠쿠투 천정부터 끼워서 뭐 하라고 해갖고 저번에 엉망진창되고 난리도 아니었는데요.
뭐 천정부터 끼우라고.
그게 그냥 다들 편한 대로 방법대로 하시는 게 최고의 방법인 것 같은데, 오늘 껴보니까요, 이렇게 살만 3개의 살만 올린 다음에 마지막에 이거를 이렇게 체결해 주는 게 위에다가 금방 완성이 되네요. 너무 쉽다.
이게 지금 겨울이 아니에요.
더워.
가을. 엄청, 엄청 힘들어.
아이고 더워. 모자는 안에 털까지 들어있는 모자 썼는데 그냥 텐트에 텐션을 좀 주기 위해서 가이 라인을 좀 설치했고요. 이너 텐트까지 다 피칭 완료했습니다. 오늘 진짜 피칭 금방 했네요. 진짜 여자들도 피칭하기 쉽고 편한 제인아츠 쿠쿠2예요. 바다를 바라보면서, 바다를 바라보고 싶은데 바다는 안 보이고 <laughs> 소나무만 보이네. 뭐 괜찮아. 바다는 좀 걸어가서 보도록 하고요.
아, 해풍 맞으면 큰일 나.
저희가 회사 설명을 들어보니까요, 여기도 공기순환을 시켜주기 위해 이 안에 이게 다 메쉬 창까지 바람이 통해요. 그래서 이거 제인아츠 쿠쿠2 텐트 디자인하신 분이 여기까지 일부러 이렇게 바람 통하라고 디자인을 이렇게 이너 텐트 하셨더라고. 확실히 잘 때도 여기만 또 열어서 공기가 통하니까 좋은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너 텐트가 나온 게 다 이유가 있었다. 이제 9번째, 10번째인가 됐다고 피칭 하는데 이렇게 영상도 좀 찍고 그러네요. 전에는 피칭 할 때 카메라 켜둘 생각도 못했어. 피칭하느라 바빠서. 근데 이제 좀 했다고 좀 깜냥이 이제 되는 거지.
어디다 둘 거야?
밖에다 두기로 했잖아, 오늘.
어디다 둘 거야?
IGT 여기다 두기로 한 거 아니야?
IGT 이런 데다 두던데? 옆에다가? 여기 테이블 둘 거잖아. 테이블 옆에다 둘 거야, 그러면? 놔봐, 우선.
잠깐만. 아니 근데
테이블을 먼저 펴야 돼, 그러면. 자리를 잡을 거면. 여긴 왜 이렇게 젖었어?
원래 젖어 있었어.
그니까.
근데 잠깐만. 근데 IGT를 우리가 두고 싶은 데다가 둬야지.
어. 어. 여기다 둬야지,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왜 자꾸 저기다 두지?
IGT가 아니라 얘.
네가 IGT라 그랬어.
알루테.
알루텍이라고 안 하고.
알루테는 저런 데다 붙여두더라고.
그럼 절로 가자, 알루테. 네가 계속 IGT라면서 IGT 저 불하고 해야 된다. 여기다 둬야 되지.
이런 데다가 이렇게 하나 두더라고.
우리가 편리해야지.
다 꺼내서 세팅이 될 거니까.
아니, 저기다 두면 안 돼. IGT 하면서 계속 못 꺼내고 하니까 여기 옆에다 둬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이따가 바꾸자. 시플로인가? 기름통도 샀는데요. 괜히 10리터짜리 너무 부피가 많이 나가는 게 싫어서 10리터짜리 샀는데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도 춥지도 않고. 신일 팬히터 구매했어요. 좀 이따 기름 넣으려고요. 요번에 히노키 상자. 화로대 안 가져온 줄 알았어.
화이트 갖고 왔는데?
갖고 왔어. 캠플레이스 캠퍼님이 추천해 주셨던 네토 화로대 저도 사봤어요. 우선 엄청 가벼워요, 화로대가. 짜잔! 저는 야침에서 잘 때 필드 스테이션 껐어요. 허리가 아파서 자충 매트보다 이게 단단하고 좋더라고요. 텐트가 텐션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laughs> 몸이 튕겨져 나가는. <laughs> 두 번 튕겨져 나가네, 오늘. 텐션이 너무 좋아서. 릴선은 다 당겨주셔야 합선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 This is 불멍존. 아휴, 텐트에 불멍 냄새 난다고 화로를 멀리 좀 놔달라고 하네요, 김캠퍼님이. 감사해라. <laughs> 추울까봐 급하게 산 곰돌이 망토 같은 판초? 의자 커버로 뭔가 사려고 했는데 다 마음에 안 들어서 급하게 이걸로 대신 급하게 구매를 해갖고 왔네요. 요번에 새로 구입한 그리들. 코베아 거 저번에 남동생이 산 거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서 저도 급 주문했어요. 아, 드디어 피칭이 다 끝났네요. 아, 조금 있다가 바다로 가보려고요.
다 마음에.
바로 여기 D존 옆에 해변 가는 길이 있습니다. 지금 물이 빠졌나 봐요. 뭐가 좀 있나 가보려고요. 네, 여기 개별 화장실이 있어요. 저는 D2여서 이렇게 엄청 깨끗해요. 이런 수납함도 있고 샤워실, 화장실까지 잘 돼 있네요. 깨끗하고. 응. 와, 아이고, 이게 참돔? 참돔. 좀 아까 신일 팬히터 900 기름을 넣었는데요. 기름 자동 급유하는 걸 사야지 안 되겠어. 보통 일이 아니네. 그걸 몰라갖고 아우, 무거운 기름을 들고 어찌나 힘들었는지. 자잘한 걸로 불쏘시개를 할게요. 아, 담배 향이 너무 좋네.
아, 불 붙이기 성공한 듯. 아, 히노키 장작 너무 좋다. 성공! 요 앞에 학암포 수산에서 참돔이었나?
도미.
참돔 같은데?
<laughs> 몰라, 도미?
아, 참돔이었던 것 같아요. <laughs> 참돔 회를 떠왔습니다. 저기 사장님이 멍게도 2개 주시고요. 자, 회 떠온 거 먹어볼까요? 맛있겠네. 배고프다 이제. 너무 맛있어. 맛있어. 멍게. 멍게에서 설탕 맛이 나.
너무 맛있다. 야채도 많이도 주셨네. 좋으신 분이야, 이렇게.
멍게에서 어떻게 설탕 맛이 날까? 너무 맛있어.
좋은 멍게를 만났어. 좋은 멍게 친구.
맛있겠네, 번데기.
오늘 점심은 봉골레 파스타를 할 건데요. 캠핑 오는데 집 너무 저기 한 게 싫어서 파스타 그냥 반으로 쏙 잘라서 지퍼백에 가지고 왔어요. 이제 스파게티 면을 한 10분간 좀 이따가 팔팔 끓은 다음에 끓일 예정이에요. 끓는 물에 면을 넣어줄게요. 10분간 끓일 예정이에요. 소금을 조금 넣고 달궈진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좀 넣고요. 올리브 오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학암포였나? 학암포에서 산 조개들을 넣어줄게요. 바지락이랑 뭐였지?
백합.
백합. 맛조개가 먹고 싶었는데 요즘 맛조개가 없다네요. 이렇게 조개를 좀 센 불에 해주면 더 맛있더라고요. 이따가 면수를 넣어줄 거예요. 조개가 입을 벌려요. 이거 봐요. 완전 싱싱. 와우. 이렇게 면수를 같이 넣어주면 조개 국물도 먹을 수 있고 풍미가 훨씬 좋아요. 맛있겠다. 아?
고추도 좀 넣어주고요. 어제 횟집에서 줬던 마늘도 투하, 고추도 투하, 소금도 좀 넣어주고. 면을 넣어주고 면을 넣어주고 볶을게요. 약간 조개 국물을 이용한 봉골레 되겠어요. 그럼 전 냠냠 맛있게 먹을게요. 여기 좀 봐봐, 음메. 여기 봐라, 음메. 여기 아이들 있으신 분은 여기 요런 빌리지 같은 거에 예약해서 체험놀이도 있다니까 좋을 것 같네요, 아이들한테. 참돔을 숯 안에다가 오늘 구워서 먹을 거예요. 숯이 잘 만들어졌네.
오늘의 참돔. 아이고. 잘 구워졌을지 어쩔지 잘 모르겠네. 한번 봐야지. 잘 됐나? 더 해야 되나? 좀 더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냄새가. 아, 비린내. <laughs> 장갑에 비린내 냄새가. 아, 냄새 너무 좋네. 조금만 더 구우면 좋겠는데? 조금만 더 구울게요. 이렇게. 이렇게. 냄새 좋다.
은박지를 좀 까야지.
응.
우와, 기름이 많나 보다.
아니, 너무 가지 말고. 이렇게 좀 더 구워 먹을까?
그래? 이렇게 보면 여기에 살이 막 이래.
마늘도 넣어주셨다는데 어디?
마늘이 여기 있다.
여기 머리 옆에 있다.
마늘도 이렇게 넣어주셨어.
마늘도 익었다. 맛있겠다.
마늘도 익어서 으깨 먹으면 맛있지. 그냥 골뱅이가 막 널려 있어.
아니 바닷물 빠지니까 골뱅이가 그냥 있네.
이것의 반합 너무 좋았어.
맞아.
반합을 왜 쓰는지 알았어.
파스타 집을 먹고 하루에 파스타 40.